반가 반가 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법 한 장으로 정리 끝 박용덕입니다. 이번 시간 55번 거짓 부정한 방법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먼저 정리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1번입니다. 거짓 부정한 방법으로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을 한 경우에는 절취가 절대적 등록 취소, 반드시 등록 취소, 취소하여야 한다. 그리고 3년 이하의 징역이나 3천만 원 이하의 벌금 대상이고요. 또 포상금 지급 대상입니다. 신고하면. 그러나 이번에 부정한 방법으로 공인중개사 자격을 취득한 경우에는 자격만 취소하여야 하고요. 징역 벌금 대상은 아닙니다. 3번 거짓 부정한 방법으로 거래정보사업자 지정을 받은 경우 지정만 취소할 수 있습니다. 4번 거짓계약서, 다운계약서, 업계약서 적으면 등록을 취소할 수 있고요. 취소 안 하면 업무정지 처분할 수 있습니다. 5번에 보면 다운계약서 적으면 소속공인중개사의 경우에는 자격정지입니다. 소공이 소속공인중개사고 개공이 개업공개사입니다. 6번에 거짓정보를 공개한 거래정보사업자는 거짓정보 공개가 뭡니까? 개업공개사한테 의뢰받은 정보에 한하여 공개해야 되고요. 개업공개사에 따라 정보를 차별적으로 공개해도 지정을 취소할 수 있고, 또한 1.1이 1년 이하의 징역이나 1,000만 원 이하의 벌금에도 처합니다. 7번 거짓 정보를 공개한 개공, 개업공개사의 경우에는 6월 이하의 업무정지 사유가 되겠습니다. 8번 거짓된 언행, 그 밖에 의뢰인의 판단을 그르치게 하는 행위를 하면 1년 이하의 징역이나 1,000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며 또한 등록을 취소할 수 있습니다. 임의적 취소, 상대적 취소, 취소할 수 있다. 다 같은 말이죠. 취소 안 하면 업무정지 처분할 수 있습니다. 5개 광고물 간판에 성명을 거짓으로 표기하면 100만 원 이하의 과태료고, 그 다음에 10번, 11번, 12번, 13번인데요. 거짓 보고를 다른 말로 하면 감독상 명령 위반입니다. 감독상 명령이 보고하게 하거나 자료 제출 그 밖에 필요한 명령이 감독상 명령이죠. 그래서 거짓 보고가 감독상 명령 위반한 거래정보사업자와 같은 뜻입니다.
감독상 명령을 위반한 거래정보사업자, 그리고 11번 감독상 명령을 위반한 협회 500만원 이하의 과태료고요. 12번에 감독상 명령을 위반한 개업공개사는 6월 이하의 업무정지고요. 그 다음에 13번 감독상 명령을 위반한 매수신청대리인 등록을 한 개업공개사는 매수신청대리인 등록을 취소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14번 거래 대금 지급증명자료 거짓 제출하면 3천만원 이하의 과태료입니다. 그리고 15번입니다. 거짓 신고하도록 요구한 자 500만원 이하의 과태료. 16번 거래 대금 지급증명자료 외의 자료를 제출하지 않는 경우는 500만원 이하의 과태료입니다. 거래 대금 지급증명자료 제출하지 않는 경우 3천만원 이하의 과태료라고 했죠. 17번 부동산 거래 신고를 거짓으로 한 경우는 100분의 5 이하 5% 이하 과태료입니다. 18번 거짓 부정한 방법으로 임대차 한 경우에는 계약갱신 요구를 거절할 수 있습니다. 주택이나 상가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 다음에 19번 거짓 부정한 방법으로 토지거래 허가를 받은 경우 2년 이하의 징역 또는 토지취득가격 100분의 30, 개별 공시지가 100분의 30에 상당하는 금액 이하의 벌금에 처합니다. 20번 외국인 특례에 의해서 외국인이 군문자야, 군사기지 및 군사시설 보호구역, 문화재 보호구역, 자연환경보존법에 의한 생태경관보존지역, 야생생물특별보호구역에서 외국인 특례에 따라 허가받지 않거나 부정한 방법으로 허가받으면 2년 이하의 징역이나 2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합니다. 그래서 19번, 20번을 구분해야 되겠습니다. 21번입니다. 시험에 부정행위를 한 응시자, 그 다음에 출제위원 모두 5년간 자격 박탈됩니다. 부정행위하면 5년간 시험 못 보고요. 출제위원이 부정행위하면 5년간 출제위원 들어갈 수 없습니다. 22번 거래하지도 않았는데 거짓으로 부동산 거래 신고하면 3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고요. 22번 해제되지도 않았는데 거짓으로 해제 신고하면 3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
23번 거짓 광고, 과장 광고하면 허위 매물 올리면 500만원 이하의 과태료 대상이 되겠습니다. 미끼 상품, 미끼 매물, 낚시 매물 올린 경우죠. 24번 차임 등을 거짓으로 신고한 경우, 즉 주택임대차 신고를 거짓으로 한 경우에는 100만원 이하의 과태료 대상이 되겠습니다. 자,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2년 이하의 징역 또는 계약 체결 당시 개별 공시지가에 따른 해당 토지가액의 100분의 30에 해당하는 금액 이하의 벌금에 처해지는 자는 이렇게 했네요. 뭡니까? 답은 2번이네요. 일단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허가받지 않거나 부정한 방법으로 허가받은 경우 2년 이하의 징역이나 당해 토지취득가격 개별 공시지가 100분의 30에 상당하는 금액 이하의 벌금입니다. 자, 1번에 자료 제출 요구에도 불구하고 거래대금 지급 증명자료 제출하지 않는 경우에는 요건 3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고요. 거래대금 지급 증명자료 외의 자료를 제출하지 않는 경우에는 500만 원 이하의 과태료입니다. 3번 경매, 계약 이외의 원인으로 취득한 경우 6월 이내에 신고해야 되고 안 하면 100만 원 이하의 과태료고요. 그 다음에 부동산 거래 신고를 하지 아니하게 한 자, 거짓신고 요구한 자, 조장한 자 500만 원 이하의 과태료입니다. 5번 부동산 매매계약을 체결한 후 신고 의무자가 아닌 자가 거짓으로 부동산 거래 신고한 경우 거짓 신고하면 취득가격의 100분의 5, 5% 이하 과태료 대상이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안녕.